One, two, 마니랑
Two, two, 하니랑 여행가자 태안 태교 여행.
마니랑 하니랑 태안 태교 여행. 우후.
우.
태안으로 가는 중이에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라디오에서 나오는 걱정 말아요 그대를 따라 부르고 있는데 갑자기
배우 박근영입니다.
라디오에서 광고가 나와서 <laughs> 급하게 노래가 종료가 됐습니다.
어, 박근영 씨가 나오셨네요.
네, 당황스러웠어요.
<laughs> 아쉽네요. 다음 기회에 만나요. 바이바이.
어, 처음 가서 먹은 점심인데요. 산장가든이라는 곳이에요.
어, 반찬 하나하나가 정말 맛있었어요. 음.
이게 한 사람당 만 원이니까 정말 어, 싸고 푸짐하고, 여기 이제 밥 먹고 나서 고양이들 뒤에 노는 건데
아, 귀여워.
엄마가 잘 놀아주고 있는 것 같아. 생생왕꽃게에서 생생 생생 보시면 생생왕 정식을 먹을 예정입니다. 깡이야, 너도 함께 먹, 먹을 테니.
<laughs> 왜 더듬으시죠? 어, 앞치마 하시니까 약간 목수 느낌 나네. 카페 사장님 느낌 나고.
여러 가지를 조금씩 맛볼 수 있는 그런 정식이에요. 양념게장, 간장게장?
음. 게살쌈장, 게국지.
네.
간장게장 진짜 맛있었어요.
음.
추천합니다. 간장게장. 또 먹고 싶다.
여기는 이제 둘째 날 아침 바다 사진 찍으러 나왔는데 물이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저기, 어, 여기 이제 사진 찍으러 오는 데까지 엄청 멀었죠?
음, 한참 걸었어요. 그래도 멋있는 사진이 나오니까 뿌듯하다. 발자국도 찍고.
멋있다.
음. 아, 점심.
둘째 날 점심입니다.
네, 맛있었어요.
점심 특선인데 이것도 일 인당 만 이천 원에 이렇게 나와요. 엄청 푸짐하죠?
음, 다 맛있었어요. 음, 또 먹고 싶다.
여긴 태안 해안사구라는 곳이란다. 깡이야.
이곳은 신두리 해안사구라고 어, 모래 언덕이 있는 곳인데 정작 모래 언덕을 못 찍었네요?
아, 그러니까 그, 그걸 찍었어야 되는데.
저기 있다. 그래, 높은 곳이어서 뷰가 좋았어요.
너 태어나기 전 태교 여행 하고 있.
이제 깡이 만나려면 두 달 남았어. 잘 크고 있지?
좀 이따 만나.
좀 이따 만나. 사랑해.
사랑해.
어우, 사진 잘 나왔어요.
<laughs> 스냅 사진 같아.
태안 일몰 장면입니다. 타임랩스로 찍었는데 멋있네요.
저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와, 네, 일몰 못 볼 줄 알았는데
너무 멋있어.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또 이런 사진도 잘 찍고.
컨셉이죠. 이 만삭 촬영, 어, 미리 연습해봤어요.
마지막 날 점심.
이게 사천 원이에요. 파전 칼국수.
음, 여기도 맛있었어.
네.
진짜. 또 가고 싶다.
원, 투, 마니랑 지금까지 태안 태교 여행이었습니다.
투, 투, 한이랑 안녕.
안녕.